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늘 그런 식의 선택을 해왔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 당 내에서 키운 자당의 정치인들은 어떻게 보면 좀 업수이 여기고 밖에서 뭔가 <laughs> 팬시해 보이고 반짝이는 그런 이제 신상을 어, 이렇게 이제 들여가지고 뭘 하려는.
예. 음.
맨날 그래서 나만 피해봤어요.
아.
예, 이회창 그 총리.
예. 그렇죠. 예.
어, 그런데 그분은 들어와서 이제 당을 장악하고 정치를 오래 했어요.
네. 음.
그래도 안에 들어온 다음에는 또 오래 했습니다.
어이구, 오랜만입니다, 총리님.
허허 허허허허.
제왕적 총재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정치를 오래 했어요.
이회창. 어. 예. 예.
윤석열도 적어도 염치가 있었던 게 당에 들어와서 당에서 경선을 치렀어.
그렇죠.
근데 한덕수 이 사람은 그거 다 이제 스킵하고 날로 먹겠다는 거거든.
음. 네, 그렇죠.
경선도 염두에 두고 있지 않대. 그냥 양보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있지 않다고요? 그럼 어떻게?
진짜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
김문수 후보를 너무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그렇게 되면 저건 진짜 당도 아니에요.